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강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려는 자는 그 화목제물 중에서 그의 예물을 여호와께 가져오되 여호와의 화제물은 그 사람이 자기 손으로 가져올지니 곧 그 제물의 기름과 가슴을 가져올 것이요 제사장은 그 가슴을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고 그 기름은 제단 위에서 불사를 것이며 가슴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 것이며 또 너희는 그 화목제물의 오른쪽 뒷다리를 제사장에게 주어 거제를 삼을지니 아론의 자손 중에서 화목제물의 피와 기름을 드리는 자는 그 오른쪽 뒷다리를 자기의 소득으로 삼을 것이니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제물 중에서 그 흔든 가슴과 든 뒷다리를 가져다가 제사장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주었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을 영원한 소득이니라.
레위기 칠 장 이십팔 절로부터 삼십사 절에 있는 말씀은 화목 제물 가운데에서 제사장들에게 돌아가는 몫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역시 이십팔 절부터 이, 어, 삼십사 절에 있는 말씀도 어, 제사장들이 이 제물을 처리하는 방식에 관한 설명의 일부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기억하셔야 되겠고, 특별히 어, 우리가 레위기 삼 장과 달리, 어, 그 이, 어, 칠 장에서 화목제에 관한 규정 가운데 이 제물을 처리하는 과정이 자세히 기록되어 있는 것은 이 화목제물은 그것을 드린 자와 제사장이 나누어 먹는 그런 식사와 관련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더더욱 자세히 언급되어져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구 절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려는 자는 그 화목제물 중에서 그의 예물을 여호와께 가져오되. 그러니까 제물을 드리는 자가, 제물을 바치는 자가 직접 여호와께로 그 제물을 가져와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그 다음에 어, 삼십 절에 여호와의 화제물은 그 사람이 자기 손으로 가져올지니 그 제물에 기름과 가슴을 가져올 것이요 제사장은 그 가슴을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는다. 즉, 어, 그 하나님 앞에, 어, 그 기름과 가슴을 가져오면 제사장은 먼저 가슴을 하나님 앞에 요제, 어, 즉 흔들어서, 어, 이렇게, 어, 드리고, 그 다음에 삼십일 절에 기름은 제단 위에서 불사를 것이며 가슴은 아론과 그 자손에게 돌릴 것이다. 그래서, 어, 이 가슴을 요제로 드리고 난 다음에 그것을 제사장들의 몫으로 주고, 그 다음에 그 제물의 기름은 하나님께, 어, 제단 위에서 태워서 드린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그 다음에, 어, 또 삼십이 절에 또 너희는 그 화제, 화목제물의 오른쪽 뒷다리를 제사장에게 주어 거제로 삼을지니, 이 거제는 이렇게 높이 드는 제사를 의미합니다. 어, 그리고 아론의 삼십삼 절에 자손 중에 화목제물의 피와 기름을 드리는 자는 그 오른쪽 뒷다리를 자기의 소득으로 삼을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앞에서 어, 그 가슴을 요제로 들고 그 다음에 삼십일 절에 가슴을 아론과 그 자손에게 돌린다 이렇게 말했고, 그 다음에 오른쪽 뒷다리도 거제로 드린 다음에 그것을 피와 기름을 드리는 자, 즉 피는 제단의 피를 뿌리는 자, 기름을 드리는 자는 어, 이 기름을 번제단에서 태우는 역할을 하는 제사장들의 소득으로 주게끔 이렇게 언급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삼십사 절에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화목제물 중에서 그 흔든 가슴과 든 뒷다리를 가져다가 제사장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주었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을 영원한 소득이다. 어, 그래서 화목제물 중에서 동물을 드릴 때 가슴을 요제로 드리고 그 다음에 뒷다리는 어, 그 이 하나님 앞에 들어서 거제로 드린 다음에 아론과 그 자손에게 소득으로 주게끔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 오늘 주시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그, 어, 희생제물은 그것을 바치는 사람과 동일시 됩니다. 어, 그래서 화목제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은 그 바칠 제물을 자기 손으로 직접 가져와서 제사장에게 어, 어, 그, 이, 드리는데, 먼저 그가 그 동물에게 손을 얹고 그 다음에 그, 어, 동물을 잡은 후에 어, 가슴과 기름을 가져오고, 어, 그리고 또 오른쪽 뒷다리를 가져오고 그 다음에 화제로 기름을 태우고 그 다음에 피는 또 제단에 이렇게 뿌리게 되어지는 겁니다. 어, 그래서, 어, 어, 하나님과 이제 화목을 이루는 상징적인 그런 제사를 드리는 것이 이제 화목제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 제물 중에서 가슴과 오른, 어, 가슴과 뒷다리, 오늘 본문에 보면, 어, 그 이, 어, 가슴 그리고 오른쪽 뒷다리다. 구체적으로 가슴과 오른쪽 뒷다리는 아론 자손에게 주는 그런 몫으로 돌아간다. 이렇게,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 그 오른쪽 뒷다리를 제사장들에게 주는데, 이것은, 어, 그 자기, 어, 제사장들이 그것을 이제 나누는 그런, 어, 개념으로 우리가 설명을, 어, 그, 이, 할 수 있고, 그래서 삼십사 절에 보면 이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을 영원한 소득이다. 그래서 이 성도는, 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마치 과거의 제사장들처럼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우리가 맡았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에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화목은 우리가 마땅히 이웃과의 화목으로도 나타나야 됨을 우리에게 강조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칠 장 이십팔 절로부터 삼십사 절에 기록되어 있는 화목제물 가운데에서 제사장들에게 돌아갈 몫에 대해서, 즉 하나님에게 드릴 뿐만 아니라 그 가운데 일부는 제사장들에게도 나누어 주는, 그래서 이 소득이 어떻게 한쪽으로 집중돼, 우리가 번제는 다 태워서 하나님께만 드리는 것인데 그것이 아니라 이제 일부는 다시 제사장들에게 그것을 나누어 주고 분배의 권리를 허락해주는 그 모습을 우리가 봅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은 그 화목함을 다시 이웃과 화목함으로 우리가 확장시켜 나가는 그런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이 제물을, 예물을 나누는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번제와 이 화목제를 구별해서 번제는 전적으로 다 하나님 앞에 통째로 태워드리는 것이지만, 그러나 이, 어, 소, 이 화목제는, 어, 그것을 하나님께는, 어, 그것을 그 기름과 피를 하나님께 드리고, 그 다음에 가슴은 요제로, 그 다음에 오른쪽 뒷다리는 거제로 드린 후에 그것을 제사장들에게 몫으로 주게끔 이렇게 나눌 수 있도록 해주셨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이라고 하는 개념은 나눔이라고 하는, 평화라고 하는 개념은 나눔이라고 하는 개념이 등장하는 것을 오늘 이십팔 절부터 삼십사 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제사 규정이 가지고 있는 그 깊은 의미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은 나눔의 삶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내가 내 자신을 하나님에게 드리듯이 또 내가 내 자신을 이웃을 위해서도 나누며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화해와 화목 그리고 평화를 이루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 따라서 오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며 하나님과 화목한 삶을 살아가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화목한 삶을 살아가도록 부름을 받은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의무는 이제 우리가 내게 주신 것을 나누는 삶을 살아갈 때 진정한 하나님과의 화목을 누리고 살아가는 성도가 될 수 있음을 깨달아서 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에 나눔이 실천적으로 나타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 드려진 화목제물을 제사장들에게 나누어 주시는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과 진정한 의미의 화목은 나눔이라고 하는 놀라운 교훈을 깨닫게 해주시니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서 하나님과 화목한 자 된 우리가 나눔의 삶을 완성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큰 죄에 빠진 날 위해 주 보혈 흘려주시고 또 나를 오라 하시니 주께로 거저갑니다.
내 죄를 씻는 능력은 주 보혈밖에 없으니 정하게 되기 원하여 주께로 거저갑니다.
큰 죄 짓기 원하나 내 힘이 항상 약하니 보혈의 공로 믿고서 주께로 거저갑니다.
내 죄가 심히 무거워 구하여 주리 없으니 내 의심 떨쳐 버리고 주께로 거저갑니다.
죄 용서하여 주시고 내 마음 위로하심을 나 항상 믿고 고마워 주께로 거저합니다. 주 예수 베푼 사랑이 한없이 크고 넓으니 내 뜻을 모두 버리고 주께로 거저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위로 역사 교통하심이 하나님과 화목한 삶을 살아가는 자로 우리의 삶을 나누는 데에 우리가 더욱더 힘을 다하는 자 되기를 결단하며 세상을 향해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할지어다. 아멘.
주 너를 지키시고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어 참 평화를 참 평화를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어 내게 은혜 있으라. 주 은혜 그 크신 은혜 내게 있으라.